최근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화이자 백신 구매 논란과 관련해 권영진 대구시장이 공식 사과했습니다. 지역 의료기관 협의체인 메디시티 대구협의회와 함께 정부의 백신 구매를 도우려는 선의로 시작했지만 결국 논란만 키워 대구 시민과 의료계에 상처와 실망감을 줬다며 고개 숙였습니다.
지난 4월 28일 메디시티 대구협의회에서 독일에서 백신을 도입할 수 있으니 대구시 차원에서 구매 의향서를 보내자고 제안했을 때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지 않고 보건복지부와 협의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단순한 백신 도입 실패 사례로 끝났어야 할 해프닝이 가짜 백신 사기 사건 논란과 정치적 논란으로 비화하도록 자초한 것은 전적으로 자신의 불찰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저의 이런 신중치 못한 언행으로 인해 대구의 이미지가 실추되고 코로나19로 고통받고 계신 시민들에게 깊은 상처와 큰 실망감을 드렸습니다. 이번 논란의 모든 잘못은 대구시장인 저에게 있습니다. 저에 대한 질책은 어떠한 것도 달게 받겠습니다.
권 시장은 이번 일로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는 의료계와 백신 구매를 위해 애쓰는 정부의 관계 공무원들에게 혼선을 끼친 점에 대해서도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20억 원 예산 집행설에 대해서는 이번 일과 관련해서 대구시와 메디시티 대구협의회 예산이 집행된 사실은 없다며 부인했습니다. 한편 대구시와 메디시티 대구협의회는 앞서 3천만 명분의 화이자 백신 도입을 추진했으나 보건복지부는 공식 유통 경로가 아니고 진위가 의심스럽다며 이 백신 도입을 추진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